여기 한지형 육쪽 마늘 저희 시월 이십일경에 심은 곳입니다. 육쪽 마늘 치고는 지금 되게 저희가 빨리 심어서 한지형 육쪽 마늘 치고는 되게 큰 편이에요. 지금 대부분 한지형은 이렇게 아직 크지 않았거든요. 조금 이쪽은 비닐 씌웠던 곳, 저쪽은 부직포, 이쪽하고 여기 좀 작은 데는 부직포 씌웠던 곳이에요. 여기는 하우스 비닐 씌웠던 곳. 음, 비닐 씌웠던 곳이 확실히 마늘이 이제 따뜻하니까 잘 났어요. 보온 효과가 있어서 아무래도 비닐 씌운 곳이 훨씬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년부터는 부직포는 안 씌우고 비닐로만 씌울 거예요. 딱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쪽은 비닐, 여기도 비닐, 비닐. 여기가 이제 부직포. 여기도 부직포 씌웠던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신랑이 계속 밭을 매고 있어요, 지금. 고랑하고 여기 비닐 위에 흙을 너무 많이 뿌려서 풀이 많이 났었거든요. 그거를 저희 신랑이 지금 퇴근하면서 매일매일 관리를 해서 다시 깨끗해졌어요. 유일한 낙. 중간중간 하나씩 안 나온 부분도 있는데 응애가 껴서 지금 마늘이 들쑥날쑥해요. 응애 때문에. 그래서 이번 비가 멎은 다음에 응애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지금 흙을 비닐 씌운 다음에 흙을 너무 많이 뿌렸더니 구멍을 못 찾아서 속에서 있었던 게 지금 이렇게 노랗게 됐어요. 이런 거는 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광합성을 못하고 갑자기 연한 순이 햇볕하고 경쟁을 하려면 아무래도 어렵겠죠. 저희가 비닐하고 부직포 씌우기 전에 밭에 벌써 응애가 있었어요. 마늘밭에. 그거를 방제를 하고서 며칠 있다가 씹었는데도 지금 비닐 걷고 나니까 응애가 많이 있어서 응애 방제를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풀이 하나도 없어 정말. 아우, 마늘밭에 한 열흘 동안 지금 계속 와서 풀을 다 매가지고 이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이거를 다 갖다가 요즘에는 버리네요. 풀이 정말 엄청나네요. 저희 검정 비닐 씌웠었는데도 풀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비닐 씌워놓으니까 풀이 엄청나죠, 엄청나. 다 저희 신랑이 다 풀 뽑은 거예요. 투명 비닐을 씌우면 풀이 이렇게 비닐 사이에 나기 때문에 어렵더라고요, 저희는. 투명 비닐하고 검정 비닐하고 장단점은 있죠. 투명 비닐을 씌워야 마늘은 크게 나고, 대신 풀은 풀약을 하던지 이제 뽑아야지, 안 그러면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투명 비닐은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저희는 검정 비닐 씌우고, 마늘이 좀 작아도 검정 비닐 씌우고 그렇게 해서 키우려고 검정 비닐, 항상 검정 비닐 쓰고 있습니다. 검정 비닐 팔 구짜리일걸요? 둘, 넷, 여섯, 여덟, 예, 팔 구짜리. 여기에 지금 삼백 평 정도 되고 있습니다. 비가 왔는데 우비 입고서 이렇게 밥 매는 사람이 있네요. 어머, 사이에다 이렇게 내가 심어놓은 것도 났네. 여기도 날까 안 날까 이러고서 심었던 것도 다 나버렸네. 어머, 얘네들은 쌍둥이처럼 같이 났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풀은 다 매고 계세요? 아니, 무슨 옷이 왜 그래요? <laughs> 옷이, 옷이 왜 그렇습니까? <laughs> 집으로 절대 가져오시면 안 돼요. <laughs> 어디다 버리고 오세요. <laughs> 저 흙 싫어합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마늘 밟을까봐?
응애가 엄청 많아.
응애? 감사하다고 전해, 응애한테. <laughs> 응애야 고마워. 나 올해는 농사 마늘 안 캐도 되나봐.